이거 햄 진짜 맛있는 냄새나.
그리고 여기 꽃집 있잖아.
응.
여기 돈 많이 벌었나 봐, 저기.
왜?
메인 상가로 이사해.
아, 진짜?
응. 메가커피 옆으로.
어.
그, 그, 방금 강아지 맡긴데 거기 일 층.
그러니까 여기가 별로라서 가시는 거 아니야?
어?
그러니까 여기가 별로라 가시는 거 아니야?
어, 그럴 수도 있-
뭔가 웃기다.
왜?
여기서 이러고 있으니까 웃겨.
어,
어, 김밥 가게 같아. 나 이거 하나만 찍어주면 안 돼? <laughs> 웃기지 않아? 오마카에서.
도마리 가져왔네.
어, 그, 어, 동화에 해야 되니까. 아니, 원래 그 우리 반찬통 있잖아.
응,
그것도 김밥집에선 그거 다 재료통이잖아, 원래.
응.
시작해볼까요? 맛있겠다. 꽤 오랜만에 만다. 맨날 말았었는데. 추워가지고 식었어. 권지용 나오는 거 새로 하는 프로그램.
지드래곤?
어. 어, 뭐야, 나 이거에다 맛살 안 넣었어.
처음, 처음 가?
어, 진짜
알게. 그럼 우리 먹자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여덟 개.
다 우리가 먹을 거야.
걔가 무한도전도 없구나.
아, 이거 맛살 안 들어간 거 열받네. 그래, 이 정도 뚱땡이 돼야 되는데 두께가 다르잖아.
음.
그냥 맛있는 거 먼저 먹어보고.
맛살 없어. 근데 이쁘긴 되게 예쁘다.
음,
약간 심심한 맛이어도 먹어. 그 다음에 맛살 들어간 것도 시식해보자, 이따.
맛있어. 맛있어.
아, 음!
음, 맛있어.
매콤하네? 음, 맛있는데?
음, 처음에 볶음김치 향이 안 나는데 씹다 보니까 나네.
응. 먹어.
그거
맛있다. 원래 김밥 이거 싸면서 먹어야 되잖아.
음,
야, 된장국이랑 제대로 먹자.
음.
그래서 손님 들어오면 엄청 웃기겠다.
<laughs> 어, 괜찮네.
그치? 뭐야? <laughs> 그럼 진짜 웃기겠다. 김밥 한 줄씩 줘야지 뭐.
<laughs>
점심을 못 먹었다고. 그 팁이라고 나왔는데 내가 맨날 끝에다가 물 바르잖아.
음,
단무지를 여기 위에 올려놓는 거야.
음.
그러고 그거를 말 때 하는 어, 어.
아, 아, 단무지 물이 빠지게. 나 왜 올려놓나 했네. 여기에 소고기는 안 넣어?
완전 초호화 김밥이네.
어, 시금치가 <laughs> 엄청 많네.
어, 아, 남았어 근데.
어.
맛있겠다, 그치?
음,
어, 단면이 이뻐. 야, 꽁달 하나 먹어. 이쁘다.
음.
이게 되게 땡땡이다. 어떠셔요, 엄마? 맛있어요.
김밥이요?
응.
밥이 좀 질었네.
내가 한 거야.
<laughs> 이렇게 냉혹하답니다. <laughs>
슝. 금비. 옳지. 슝. 옳지. 옳지. 슝.
우리 언니도 애기들 태우고 가다가 뒤에서 애들이 뭐라고 말 시키면 살짝 브레이크에 발 떨어져서 그때 한번 놀랬었거든. 그때 아버님 생각나더라. 아버님도 그때 받고 억 이러셨잖아.
난 처음에 박았을 때 박은 줄도 몰랐어. 너무 깜짝 놀라서.
어머님한테 전화 좀 드려. 걱정하고 계실 것 같아. 배 안 고팠어?
맛있게 먹어.
음.
진저에일 타먹어 맛있어 했잖아, 진저에일.
아, 근데 내일 무서워. 혹시 몰라서. 아니, 우리 손님들 중에 요즘 뭔가 샐러드 소스 먹고 어?
응,
이거 막 맛있다고 사장님 여기다 신라면 스프 들어갔죠?
응,
막 이러는 거야.
음, 음,
그런 얘기를 하더라. 그래서 아니라고 그 케이준 스프 저희가 진짜 만드는데 그게 약간 그런 향 나보, 나는가 보라고.
음,
같이 장사하는 신혼부부 집밥. 이건 잘 안 보여. 김치 맛있다.
음.
난 기름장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어.
기름장 맛있다.
맛있지?
음.
이거 되게 잘. 짠! 고생했어.
고생했어.
아! 요즘 내가 소소하게 광고가 들어오잖아.
음, 맞아.
그게 너무 신기해.
맞아.
이러다 막 유명해질 것 같고. 그러니까 익을수록 엄청 튀어.
아,
이 물 나온 거 봐.
아, 김치찌개 향 좋다.
진짜 맛있어.
어.
국물은 엄마 거 넣고, 엄, 우리 알맹이가 없잖아.
음,
김치 국물 하려고 모아놓은 거 있잖아.
음.
그거에다가. 일부러 오빠 국물 먹으라고 국물도 되게 넉넉하게 했어. 한번 섞어.
아니, 이것도 힘이 딸린다.
이거 <laughs> 은근 힘들더라.
어. 그래도 뭔가 성장하는 게 눈에 보이니까 계속 뭔가 하고 싶어져. 진전이 없으면 하기 싫어지잖아.
음, 그럴 것 같아. 나도 이거 보는 거 재미있어.
응. 김치찌개 먹어봐, 봐봐.
그러니까 원래 깔아놓고 음. 먹방하는 사람들 보니까.
왜 저래.
음, 맛있다.
맛있지? 김치국물 많이 들어가서 엄청 진해. 맛있게 먹어.
음, 잘 먹을게.
음. 비타민 먹었지?
음.
나 라면 먹으려고.
<laughs> 어? 김치가 없어.
아, 김치 줄게. 갖다 줄게.
아, 원래 여기에 김치까지 올려서 먹으려 했는데.
음.
음, 맛있다.
이거 어제 김치라 이걸 먼저 먹고 나 안에 있는 거 한번 뒤집어서. 한번 뒤집어. 맛있어 보이지?
음,
아, 짜파게티 먹어야 되는데 남은 거 짜파게티 먹었어. 어때?
맛있다.
어우, 다행이다. 쌈 싸서 한입 먹어봐. 역류성 식도염 우습게 생각하지 말아야 될 게 <clears throat> 남편이 죽 시켰나 봐요. 얼른 닭게장도 하고. <clears throat>